엔비디아가 머리 내달린 프로세서 태그라3를 채택한 최초의 태블릿을 공개했습니다. 발표를 맡은 젠순왕 CEO는 태그라3가 게임 등 그래픽을 원하는 사용자들에게 매력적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실제 젠순왕 CEO는 손가락 터치로 사진을 그 자리에서 편집할 수 있는 모드를 직접 시연했을 뿐 아니라 고사양 그래픽 성능이 필요한 게임 등도 구동시켰습니다. It's on my 프로토타입 제품이라 처음 잠시 멈추긴 했지만 안드로이드에서 MS 윈도우를 이용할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도 처음 선보였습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안드로이드에서 아이튠즈를 바로 실행시킬 수 있고 윈도우익스플로어의 실행은 물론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로 영화를 보고 파워포인트 파일을 여는 것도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또한 젠슨왕 CEO는 아수스의 제리션 CEO와 함께 테그라스를 채택한 태블릿 트랜스포머 프라임을 공개했습니다. 세계 최초로 구글 아이스크림 샌드위치 운영체제를 채택한 이 제품은 다양한 활용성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249달러에 불과합니다. 다이렉트 터치 기술도 공개되었습니다. 10개의 손가락을 모두 인식할 수 있는 이 기술은 사용자의 디스플레이 편의성을 더욱 향상시킬 전망입니다. CS 현지에서 미디어잇 이진입니다.